아, 예, 오늘은 동태살에다가 넣어서 어, 양파 넣고 자색 고구마 냉이 넣어서 동태살 야채 전을 하고 있어요. 예, 자색 고구마, 당근 대신 자색 고구마를 넣었어요. 동태살, 아, 자색, 예, 야채 모듬전이에요. 야채가 들어갔죠. 아주 마, 먹음직스럽게, 예, 구워지고 있네요. 아, 맛있겠어요. 아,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하네요. 음. 동영상은 안 찍어요?
이것도 맞추고 있어. 이걸 먼저 세팅을 해야지.
음. 예. 동태살
세팅 안 봤어.
막으면 막은 대로 뒤집어지니까 그러다 돌아가지는 않는가 봐요. 아, 맛있는 아주 향기가 대단하네. 아, 눌러. 아, 지금 오늘은, 예, 동태살 모듬 야채전을 하고 있어요. 동태살을, 예, 예, 이렇게, 예, 다져서 양파 좀 넣고 냉이도 넣고 채소, 양파, 자색 고구마, 동태살을 한 팩 넣어서 잘, 잘게 다진 다음에 계란 깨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예, 동태살을, 예, 예, 아주, 음, 맛있게 구워지고 있네요. 예, 좀 도와달라고 그러세요. 이거 부드러워진 사람이 필요해. 예, 예. 예, 맛있게, 아주 맛있게 구워지고 있어요. 양파 좀 넣고, 양파 좀 다, 다져 넣고, 어, 자색 고구마 좀 넣고, 냉이를 넣었어요. 음. 아, 예. 나 이렇게 밥, 저 식판 차려줄게요. 샐러드에다가. 어. 우선 접시에다 담아서, 어.
이렇게 여기도 비춰봐. 예. 당근 넣을 때보다는 좀 색깔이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도 맛은 양파가 들어가서 더 맛있어요.
잠깐만 들고 그림자가
아, 맛있는 동태. 동태를 어, 구태의연한 동태전이 아니고 속에다가 냉이도 넣고 자색고구마 양파 썰어서 계란 이렇게 잘게 다져서 부, 붙이는 거예요. 어. 어, 이거 우선, 우선 여기다 다 붙일게요. 어, 이 동태살이 자, 잘게 좀 썰어줘야 되는데 덩어리채 있는 거네요. 뭐 좀 자유분방한 게 좋아요. 동태살이 막 같이 큰 게 막 붙어 있기도 하고 그러네. 재수 좋은 사람은 그런 게 많이 들어가겠죠. <laughs>
보고
음, 복불복이에요. 음, 동태살이 많이 나. 음. 어. 에, 이제 나는
예쁜 양님 들어오셨네.
어, 오늘은요, 예, 이, 이 동태살이, 동태살을 팩을 값쌀 때 나는 열 개 정도 샀어 놨어요. 예, 동태가 보통 때는 한 칠천팔백 원씩, 칠천 원씩 하는데, 예, 러시아산. 근데 이제, 예, 좀 쌀 때는 이천구백 원에 팔아요. 그럴 때는 많이 사놔요. 열 개 정도. 그래가지고 이렇게 야채랑, 어, 여기, 여기 이제 동태살을 이렇게 다, 다져서 넣고, 어, 자색 고구마도 넣고, 당근도 넣고, 넣고, 여기는 이제, 예, 저 이번에 딴 냉이 좀 썰어 놓고, 이렇게 집에 있는 야채 넣어가지고, 예, 이렇게 저는 부쳐요. 맛이 좋아요, 아주. 양파를 좀 썰어 놓은 게 중요해요. 소금 간 해가지고 아주, 어, 어, 십 분이면 저 한 접시 나와요. 시간이 절약되죠.
십 분이면 뚝딱.
어, 예, 십 분이면은 이게 전 하나 만들어내요. 아주, 아주, 어, 음, 이렇게 어, 뭐 십 분이면은 이게 전 하나 만들어서 뭐 시간 없을 때 아주 좋아요.
십 분이면 뚝딱하게 인스턴트 전.
음.
초스피드 간단 요리.
어, 어, 아주 초스피드인데도 맛은 좋고 인스, 인스턴트가 아니니까 좋죠.
그치.
어, 인스, 인스턴트가 아니면서 초스피드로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영양도 좋아요.
원래는 슬로우. <clears throat>
이, 이 뭐 동태살이 그냥 보이죠? 동태살하고 냉이 밭에서 따온 냉이도 있고 동태살 그대로 냉이도 보이죠? 예, 냉이, 동태살, 자색 고구마 넣었어요. 어제는 당면, 에, 그 당근을 넣었기 때문에 오늘, 오늘은 이제 양파를 넣었으면 양파에 당, 향긋한 향기가 나. 양파도 좀 필히 썰어 놓고 양파 썰어 놓고 동태 에, 팩 하나 하고 계란 한 일곱 개 정도 넣나 봐요. 예. 예. 예, 이렇게. 어, 어, 어둠 뭐가 아 맛있게 구워졌죠? 음, 음, 음.
규칙적으로.
아주 맛있게 구워지고 있네요.
원래는 슬로우 푸드인데 초스피드.
어. 이렇게 어. 이제 산기도를 가야 되기 때문에 어, 대,
말이 지금 끊어진다고? 저것도 장난치나 보네.
어,
영상을 끊는구나.
이 Y기업 저기 장회장 하수인들이 이렇게 방해를 치죠.
음.
어, 우선 우리
이걸 대비해서 동영상까지 찍는 중.
음, 전이 맛있게 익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방해하고 있습니다. 화면 망치고 가끔. 음. 이걸 대비해서 동영상까지 같이 찍고 있는 중. 방해를 많이 쳐서 힘들어요. 전이 맛있게 익고 있습니다. 맛있게 맛있게. 음, 음. 엄마 아직 멀었어? 조금만 줘. 음, 음. 반죽과 전과 전이 만들어지는 과정. 음. 지글지글지글. 음. 음. 이거 뒤집어야 되지 않을까? 됐나?
아, 어, 아, 식판에 에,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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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었네.
그러니까
타진 않았어. 이건 이제 저 산기도 산기도 갔다 와서 해야 되겠어.
내 손이 그러든지. 정말 십 분에 뚝딱이네. 반가워요. 저도 반가워요.
음.
오늘 이제 우리 식판은요.
동영상 껐어.
예, 동영상 껐어요. 예, 이, 이렇게 저는 어, 동태살, 예, 동태살 이렇게, 예, 동태살을 이렇게 한 세 개, 네 개 정도 먹으면 든든하죠.
하면 되지 뭐. 이거 일단 하고 같이 찍어.
음. 이렇게 많이 먹어요. 밥량은 좀 적게 하고, 좀 밥이, 예, 하고 이렇게 오늘, 오늘 이렇게, 음, 음.
밥은 적게. 동영상 켰어. 이거 라이브.
그리고 나는 이제 여기다가 나머지, 나머지 그냥 구워버릴까요?
그러든지 뭐. 쟤네들이 되게 방해가 심했나 보네.
예.
예쁜 양님이 막 말이 끊어지고 버퍼 방해가 많아.
어, 아유, 우리 예쁜 양님은 참, 음.
오늘은 모듬전입니다.
예, 동태살에다가, 어, 저기, 이, 그걸 들어가 있어요.
생선, 총천연, 야채, 냉이, 양파, 자색 고구마,
이게, 냉이가, 냉이하고 동태살하고 양파, 자색 고구마가 들어갔어요. 이 냉이하고 양파, 양파가 굉장히 맛이 좋아요.
다양한 야채.
여기다 같이 동태살을, 냉동된 동태살을 잘잘게 썰어서 이렇게, 예, 예, 아주 맛있어요.
음, 음,
어, 우린 자주 해 먹는데 여기다 오뎅을 넣어도 좋아요.
음,
동태살 없으면 오뎅 넣어도 좋고, 예, 동태살을 우리 많이 사서 놓고 있어요.
음,
예, 이렇게, 예, 오늘은 이제, 어, 이렇게, 예, 여기, 여기다 비춰보세요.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놨다가 다음에 데펴 먹어도 좋아요. 데펴 먹을 때.
그치.
예.
음,
다, 다 이렇게 해, 해놓고 나는 왜 어느 정도 익으면 불 꺼놓고 기도 가야 되니까 바빠요.
음.
기도가 바빠서 그냥 만들기 좋아요.
바빠요, 바빠요.
쉬워요. 그냥 뭐
초스피드 간단 요리.
너무 기도가 오늘 늦어졌어요. 산기도를 하루에 두 차례를 하는데 벌써 오, 오전에 해야 되는 게 요새 정치 코멘트 때문에 늦어진 데다가 Y 기업이 막으니까 장난치니까 여러 가지 더 시, 기, 시간을 길게 끌게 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네요.
장난을 치니까 힘들어.
뭐
여기 한 번만 꺼주세요.
어? 여기?
여기 거.
음.
사각형.
어.
아, 그거 껐어. 이건 필요 없고, 요거는 라이브.
그리고 음, 라이브예요. 몇 분이에요? 어디?
라이브는 그대로네.
음. 에, 오늘 어, 동태살 에, 모, 모든 야채전이에요. 어. 어, 지금 동태살 모든 야채전에 자색 고구마에다가 샐러드하고 김치찌개, 해물 김치찌개에다가 전, 전해서 오늘 점심 우리 가족 먹을 거예요. 나는 기도하러 가야 되겠어요. 아, 마지막까지 감사합니다. 여기서 끊, 끊을게요. 음.
일, 일.